찬송가 오백구십칠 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극진한 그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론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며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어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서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 연결하였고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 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그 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 그 양쪽에 만들어 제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에는 등잔대 만든 그리고 분향단 그리고 관유와 향품을 만드는 내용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앞에 말씀과 마찬가지로 평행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내용들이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반복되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여전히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방법대로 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 있는 이제 등잔대와 같은 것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곱 영을 상징하는 일곱 어, 등잔대, 촛대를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분향단, 관유, 향품 이런 것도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그 성도들의 기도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도 그렇고, 그리고 성도들의 기도도 그렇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평행본문에서 반복이 되어지면서 우리에게 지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이렇게 나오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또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는 모든 방법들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좀 요원한 삶을 살아갈 때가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조차도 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렇게 치부하는 경우를 어, 심심치 않게 봅니다. 자기가 잘못을 한 것이고 또 죄를 지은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당하는 그런 어떤 어려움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뜻 가운데 행하는 가운데 당하는 고통과 고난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우리가 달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 닥치는 그런 어려움들은 마귀의 시험이라든가 세상과 맞지 않는 것들로 인해서 생기는 것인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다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여전히 잘못한 것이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보거나, 피해가 아니죠, 형벌을 받거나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이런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지요 라고 이렇게 은혜롭게, 말이 좋아서 은혜로운 것이지 그렇게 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는 그런 경우도 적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지 않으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는 없다는 겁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 그 현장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일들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는 일들 가운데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어떠한 역사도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러한 것들을 잘 구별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금촛대를 만들려고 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것은 일곱 촛대가 되어야만 하는 것인데 그것을 그런 모양이 아니라 다른 모양으로 만들었다면 과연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겠느냐는 겁니다. 성막을 지나서 나중에 어, 성전을 짓고 그 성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무엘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때가 있었지만 그때도 등잔불은 꺼지지 않았었죠. 그런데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 솔로몬 성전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들이 생겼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동하면서 우상 숭배하면서 살아갔을 때 결국 북이스라엘 남유다 다 멸망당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것이라고 그들 스스로 생각했던 성전이 그냥 무너져 버리는 그런 일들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경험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실행되지 않는 것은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다 무너져 버리고 하나님의 임재는 사라져 버리고 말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우리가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 안에, 내, 내 말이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을 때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그런 제자들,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기도조차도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아니하면 여기 나오는 분향단이라든가 뭐 향이라든가 이런 건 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기도를 상징하는 것들인데 그것도 향료를 만드는 방법대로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십구 절에 보면 거룩한 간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이 구체적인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실 때 다 내용이 나옵니다. 그 말씀은 여기서 똑같이 반복하지는 않지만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라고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라, 올려, 올려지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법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신 방법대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내 뜻대로 행동하고 내 마음대로 기도하면서 아, 그래도 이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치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내 앞길을 먼저 앞서가시면서 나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묵두하고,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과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묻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만 한다는 사실 우리가 결코 잊지 아니하고, 우리가 무슨 상황 가운데 놓여 있든지 간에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법대로 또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